Welcome to 야구월드 야룰룰로. 안녕하세요, 야구월드 PK입니다. 자, 오늘 또 길들여볼 제품이 또 제트 프로스테이터스, 또 여러분들이 요새 또 인기가 아주 많은 제트 글러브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또 요 글러브 같은 경우는 일단 저희가 일본에 오더 발주를 했고요. 이런 느낌으로 생겼습니다. 자, 패턴은 이마미야 패턴으로 제작을 해봤습니다. 이마미야 켄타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겐다 소스케하고 느낌이 조금 많이 완전 달라요. 요거 지금 정말기로 돼 있고, 겐다 소스케 선수는 지금 역말기. 포켓 같은 경우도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비슷해요. 하지만 넓이 같은 경우가 겐다 소스케가 조금 훨씬 넓고요. 겐다 소스케 제품은 이렇게 마타가 들어가 있지만 이마미야 켄타 제품은 이렇게 마타 없이 좀 스탠다드한 패턴으로 제작이 된 제품입니다. 요거 막고 좀 약간 막는 스타일에서 깊은 그런 스타일이라면 이마미야 켄타는 좀 약간 스탠다드한 그런 느낌의 제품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요 제품 길들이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들이기 진행해 볼게요. 어우, 기대되네요. 자, 1차 지금 길들이기 이런 느낌으로 진행해 봤는데, 근데 이 상태만 돼도 공을 잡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와, 겐다 소스케하고 느낌이 완전 완전 틀려요. 아무래도 포구면은 그렇게 많이 넓지는 않지만 깊이라든지 그렇게 글러브질 하기에는 요 근래 제일 그러니까 보편화되어 있는 그런 패턴이지 않나. 자, 이제 1차 길들이기 한번 마무리했고요. 이제 센터로 넘어가서 한번 기계볼도 한번 받아보고 캐치볼도 해보고 요 또 느낌이 이마미야 패턴 어떤지 한번 저희가 한번 느껴보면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제트 프로스테이터스 글러브를 딱 길들이기 해서 테스트하러 블라썸 배팅센터에 왔습니다. 와우. 뚜루룬. 이 글러브를 한번 길들이기 잘 됐는지 체크하러 왔는데 어떤 느낌인지 캐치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진짜 기본이다, 기본.
야, 딱 진짜 선수들이 좋아하는 그런 딱 느낌이에요. 기본에 쿠션. 와, 가죽이 되게 이것도 찰지네. 어우, 쫙쫙 박힌다. 오케이. 길들이기가 잘 됐는지 여러분들이 제가 포구하는 걸 보고선 한번 느껴보시죠. 아, 잘 잡혀요, 잘 잡혀요. 이런 느낌으로 길들이기 했고요. 잡을 때 저는 과도하게 이렇게 움켜쥐지 않고 막는다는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막으면서 살짝만 오므리면 이런 느낌이죠. 강하게 잡을 필요가 없어요. 그런 길들이기를 하고 있습니다. 포켓 안에는 브레이킹 라인을 설정을 해갖고 들어가서 살짝만 오므리면 잡힐 수 있는 구조로 지금 만들어 놨거든요. 안에 포켓이 틀어짐이 하나도 없어. 전혀 틀어짐이 없고 되게 다 곧게 뻗어있는, 그냥 안에 딱 바르게 잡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마미야 켄타 제품은 일단 마타도 없고 포구면이 넓은 스타일도 아니어서 생겨먹은 대로 길들이기를 했어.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길들이기를 했습니다. 왜 반말을 하냐 사실. 자, 이렇게 이마미야 켄타 패턴을 길들이기 해서 이렇게 테스트를 했는데 누구나가 쓰기 되게 좋은 느낌으로 제작이 된 제품인데 길들이기도 상당히 잘 됐습니다. 자, 이마미야 켄타 좀 궁금하신 분들 많으셨을 텐데 일단 오늘 길들이기 한번 잘 진행했고요. 야구월드 이렇게 길들이기 맡겨주셔갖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나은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언제나 저 PK는 더 노력하고 있으니까 저 야구월드에 많이 길들이기 맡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야구월드 PK였습니다. 감사합니다.